안녕하세요. 저는 글 쓰는 것을 많이 좋아해서 그림과 문학을 이용해서 사람의 마음을 치료하고 싶은 심리미술치료사 최영수입니다. 지금 저는 저희 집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를 대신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작품이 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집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임상심리사 자격증 공부와 미술치료 박사과정에 있습니다. 여러분과 소통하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았는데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저희 집에 그림이 많죠? 명화나 그림을 심리 쪽으로 공부를 하여 여러분과 소통하는 방법으로 하면 좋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과의 좋은 소통을 위해 열심히 연구해서 노력하는 미술치료 유튜버, 여러분에게 사랑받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 쓰는 것을 많이 좋아해서 그림과 문학을 이용해서 사람의 마음을 치료하고 싶은 심리미술치료사 최영수입니다. 지금 저는 저희 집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를 대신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작품이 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